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겨울철 간식의 대표주자 삼립호빵 발효미종 단팥은 부드러운 식감과 달콤한 맛이 일품입니다. 개별 포장으로 위생적이고 전자레인지에 사십 초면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가족 모두가 좋아하는 겨울 간식으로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삼립 발효미종 정통 단팥 호빵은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겨울철 든든한 간식으로 좋습니다. 촉촉하고 달콤한 팥앙금이 입안을 감싸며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맛입니다. 이번 겨울 따뜻한 호빵으로 행복한 시간을 가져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삼립호빵 발효미종 단팥과 피자 호빵 세트는 두 가지의 맛을 즐길 수 있어 겨울 간식으로 제격입니다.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게 보관하고 조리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에이치에이씨씨피 인증으로 안전성도 걱정 없습니다. 이 위입니다. 삼립호빵은 겨울 간식으로 최적의 선택입니다. 단팥과 야채의 조화로운 맛을 즐길 수 있으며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따뜻하게 데우면 부드러운 식감을 느낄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겨울에 딱 좋은 삼립호빵 발효미종 단팥은 가족 모두가 좋아하는 간식입니다. 전자레인지에 간편하게 데워 먹을 수 있어 바쁜 아침이나 간식으로 안성맞춤이에요. 촉촉하고 쫄깃한 식감과 부드러운 단팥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겨울철 필수 간식으로 추천합니다.